성원은 치매와 저 자신의 허리수술 세 번, 딸 혼례식 아들 결혼시키고 시작한 예순넷의 구과 방송 졸업이었기에 더 마음이 어, 아릿한가 봅니다. 아, 조금 전에 문자 이어서 주신 거예요. 그 다음에 구구육칠 님, 저는 한식 조리사 시험에서 필기는 올배가 맞았는데 실기는 세 번에 합격했네요. 그리고 육아 쇼, 아, 아, 아. <laughs> 저희 프로그램 얘기하셨군요. 예. 프로그램 개편 때 어, 새로 신설되는 프로 또 사라지게 되는 프로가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서운함을 표현하셨어요. 팔일공팔 님, 저는 고등학교 다닐 때 주산 이 급 자격증, 부기 이 급 자격증 이외에는 빵인데요. 불교 방송 들으며 어, 문자 보내고 상품 기다리는 낙으로 살아요. <laughs> 여기까지요. 자, 전하는 말씀 듣고 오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최수종입니다. 매년 건설 현장 사고로 오백여